안녕하세요. 삶의 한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지인 중에 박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올해 일흔두 살이신데요. 얼마 전 만났을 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말투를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자녀들이 먼저 전화를 하더라. 처음에는 무슨 말씀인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박 선생님은 평소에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내 말이 맞아. 내가 살아본 사람이야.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말을 이렇게 바꾸셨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 내 생각도 일리가 있어. 단 몇 마디만 바꿨을 뿐인데 자녀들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똑같은 내용을 말해도 어떤 사람과 대화하면 편안하고 또 어떤 사람과는 왠지 말을 아끼게 되는 것. 그 차이는 바로 말 한마디에 있습니다. 오늘은 대화의 고수들이 꼭 쓰는 여섯 가지 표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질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표현은 그럴 수 있어요입니다. 이 말에는 정말 큰 힘이 있어요. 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 선생님은 예순여덟 살의 손주를 보셨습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에 손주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죠. 그런데 며느리와 육아 방식이 자꾸 부딪혔답니다. 김 선생님 세대에는 아기를 푹신한 이불에 눕혔는데 며느리는 딱딱한 매트에 재워야 한다고 했어요. 김 선생님은 아기가 울면 바로 안아줘야 한다고 생각하셨는데 며느리는 조금 두고 보자고 했답니다. 처음에 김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옛날에는 다 이렇게 했어. 그러자 며느리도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분위기가 어색해지기 시작했답니다. 김 선생님은 고민 끝에 말을 바꿔보기로 했어요. 요즘은 그렇게 하는구나. 그럴 수도 있겠네. 시대가 달라졌으니 내 방식대로 해봐. 신기하게도 며느리의 표정이 밝아졌답니다. 그리고 오히려 며느리 쪽에서 먼저 물어보더래요. 어머님, 옛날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어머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럴 수 있어요 라는 말 한마디가 닫혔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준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선택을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특히 자녀 세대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싶어 해요. 우리가 그건 안 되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부정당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그럴 수 있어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인정받았다고 느끼죠. 미국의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해한다는 것은 동의하는 것과 다르다. 우리가 상대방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럴 수도 있다고 인정해 줄 수는 있어요. 그 인정이 바로 존중입니다. 그렇다면 이 표현을 언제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먼저 상대방이 나와 다른 의견을 말할 때 사용하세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고 말하기 전에 그럴 수도 있겠네라고 먼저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고 우리 말을 들어줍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이 실수했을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왜 그렇게 했어? 라고 따지기보다는 그럴 수도 있지. 누구나 실수는 하니까라고 말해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방어적이 되지 않고 스스로 반성하고 개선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단, 이 표현을 쓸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말투가 건성으로 들리거나 비아냥거리는 느낌이 들면 안 됩니다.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이렇게 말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진심으로 따뜻하게 상대방을 바라보며 말해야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이 한마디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두 번째 표현은 정말 좋은 포인트네요 입니다. 이 말은 상대방을 인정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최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 선생님은 중학생 손자와 함께 살고 계십니다. 요즘 십 대 아이들과 대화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느 날 손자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답니다. 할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선생님이 환경 문제에 대해 조사해오라고 하셨어요. 저는 플라스틱 대신 종이 빨대를 쓰자고 발표했어요. 최 선생님은 처음에 이렇게 대답하려고 하셨대요. 그래, 요즘 환경이 중요하지. 그런데 문득 생각을 바꿔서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오, 정말 좋은 포인트네. 플라스틱 문제를 생각했다는 게 훌륭한데. 손자의 눈이 반짝 빛났답니다. 그리고 더 신나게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할아버지, 그리고 제가 조사해보니까요. 종이 빨대도 코팅 때문에 문제가 있대요. 그래서 다음 발표 때는 재사용 빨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요. 최 선생님은 그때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아이가 원하는 건 정답을 알려주는 어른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인정해주는 어른이라는 것을요. 정말 좋은 포인트네요 라는 말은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자신이 가치 있다고 느껴요. 자신의 의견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더욱 적극적으로 대화에 참여하게 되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긍정적 강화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인정받으면 더 좋은 행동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반대로 무시당하면 마음을 닫아버리죠. 특히 요즘 시대에는 이 표현이 더욱 중요합니다. 자녀 세대, 손주 세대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에 익숙해요. 그들은 단순히 지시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존중받기를 원하죠. 정말 좋은 포인트네요 라고 말해주면 그들은 우리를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해요. 그렇다면 이 표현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첫째, 상대방이 의견을 말했을 때 바로 반응해 주세요. 음. 하고 생각하다가 나중에 말하는 것보다 오, 좋은 생각이네라고 즉시 반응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둘째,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은지 덧붙이세요. 좋은 생각이야. 특히 한 부분이 인상적이네. 이렇게 말하면 더욱 진심이 전달됩니다. 셋째, 표정과 몸짓도 함께 사용하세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으면서 말하면 상대방은 우리가 정말로 자신의 말을 경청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형식적인 칭찬과 진심 어린 인정은 다릅니다. 그래 그래, 좋아 좋아라고 무성의하게 말하면 오히려 상대방은 우리가 건성으로 듣는다고 느껴요. 진심을 담아서 상대방의 눈을 보며 말해야 합니다. 정말 좋은 포인트네요. 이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용기를 줍니다. 세 번째 표현은 제가 많이 배웠어요입니다. 이 말은 겸손함을 보여주는 동시에 상대방을 높여주는 표현이에요. 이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선생님은 평생 교직에 계셨던 분입니다. 퇴직 후에 동네 노인회관에 나가시는데요. 그곳에서 젊은 자원봉사자들을 자주 만나신답니다. 어느 날 스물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대학생이 왔어요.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주는 봉사활동이었습니다. 이 선생님은 평소에 스마트폰이 어렵다고 느끼셨는데요. 그 학생이 정말 친절하게 하나하나 알려주었답니다. 어르신, 이렇게 누르시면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여기를 길게 누르면 메뉴가 나와요. 처음에 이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려고 하셨대요. 그래, 고맙네. 요즘 젊은 친구들은 이런 거 잘하지. 그런데 문득 생각을 바꾸셨답니다. 정말 고맙네. 젊은 친구한테 많이 배웠어. 선생 생활 삼십 년 했지만 오늘 내가 학생이 된 기분이야. 그러자 그 학생의 표정이 환해졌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더래요. 어르신, 제가 오히려 배워요. 어르신께서 하나하나 집중해서 들어주시니까 제가 가르치는 보람이 느껴져요. 이 선생님은 그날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그리고 겸손하게 배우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을 얻는다는 것을요. 제가 많이 배웠어요 라는 말은 특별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니고, 젊다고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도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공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 중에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 어떤 사람에게든 배울 점이 있다는 뜻이죠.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기술도 빠르게 변하고 생각도 빠르게 변합니다. 젊은 세대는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에 익숙해요. 그들에게서 배우는 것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기꺼이 배우는 자세가 더 멋진 거예요. 그렇다면 이 표현을 언제 쓰면 좋을까요? 첫째, 젊은 세대와 대화할 때 적극적으로 사용하세요. 자녀가 새로운 정보를 알려주면, 오, 그렇구나. 너한테 배웠네. 이렇게 말해주세요. 둘째, 새로운 것을 시도했을 때 사용하세요. 처음으로 온라인 쇼핑을 해봤다거나 새로운 앱을 사용해봤을 때 오늘 많이 배웠어요 라고 말하면 도와준 사람도 뿌듯해합니다. 셋째, 상대방의 전문성을 인정할 때 사용하세요. 의사, 약사, 은행원 등 전문가에게서 설명을 들었을 때 덕분에 몰랐던 걸 알게 됐네요. 많이 배우고 갑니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주의할 점은 이 말이 비굴하게 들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무것도 몰라서요. 이런 식으로 자신을 낮추기만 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불편해할 수 있어요. 겸손하되 당당하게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많이 배웠어요. 고맙습니다. 이 한마디가 세대 간의 벽을 허뭅니다. 네 번째 표현은 힘들었겠어요입니다. 이 말은 진정한 공감을 전하는 가장 강력한 표현이에요. 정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정 선생님은 올해 일흔 살이신데요. 남편분이 작년에 당뇨 진단을 받으셨답니다. 식단 관리도 해야 하고 약도 챙겨야 하고 정 선생님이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어느 날 오랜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에게 속마음을 털어놨답니다. 요즘 남편 건강 때문에 정신이 없어. 음식 만들 때마다 당 체크하고 약 시간 맞춰야 하고 그러자 친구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래도 당뇨는 관리만 잘하면 괜찮잖아. 요즘 약도 좋아졌고. 정 선생님은 그 말에 오히려 마음이 답답해졌답니다. 친구는 위로하려고 한 말이었겠지만 정 선생님은 자신의 마음을 몰라준다고 느꼈어요. 며칠 후 다른 친구를 만났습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반응이 달랐어요. 아이고, 정말 힘들었겠어. 매일 신경 쓰는 것도 일인데. 혼자 다 짊어지고 있으니 얼마나 버거워. 정 선생님은 그 말을 듣자마자 눈물이 났답니다. 누군가 자신의 힘든 마음을 알아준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그때 느꼈다고 해요. 힘들었겠어요 라는 말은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고 싶어 해요. 힘들 때는 해결책보다 공감이 먼저 필요합니다. 그래도 괜찮아라는 말보다 힘들었겠다라는 말이 훨씬 큰 힘이 돼요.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감정 확인이라고 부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거예요. 당신이 힘들어하는 게 이상한 게 아니야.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위로할 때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너무 빨리 해결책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면 되잖아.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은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힘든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건 문제 해결이 아니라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먼저 충분히 공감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필요하면 조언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표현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첫째, 상대방이 힘든 이야기를 할 때 바로 사용하세요. 조언이나 해결책을 말하기 전에 정말 힘들었겠어요 라고 먼저 말해주세요. 둘째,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면 더 좋습니다. 매일 약 시간 챙기는 것도 힘든 일이에요. 혼자서 다 감당하느라 얼마나 버거웠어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면 더 진심이 전달됩니다. 셋째, 상대방의 감정을 부정하는 말은 피하세요. 그래도 그렇지만으로 시작하는 말은 공감을 방해합니다. 힘들었겠어요 라고만 말하고 상대방이 더 이야기할 수 있게 기다려주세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형식적으로 힘들었겠네 라고만 말하고 곧바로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진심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감정에 충분히 머물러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힘들었겠어요. 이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어루만져줍니다.
다섯 번째 표현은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입니다. 이 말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 있는 표현이에요. 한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한 선생님은 예순다섯 살의 딸과 함께 살고 계십니다. 딸은 서른여덟 살인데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기로 했답니다. 한 선생님은 처음에 이해가 안 되셨대요. 여자는 결혼해야 편하지. 나이 들면 외로울 텐데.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답니다. 딸은 처음에는 설명하려고 했어요. 엄마, 요즘은 시대가 달라요. 저는 혼자가 더 편해요. 하지만 한 선생님은 계속 같은 말을 하셨고, 결국 딸이 점점 말을 안 하게 됐답니다. 어느 날 한 선생님은 텔레비전을 보다가 다큐멘터리를 봤어요. 요즘 젊은 세대의 결혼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셨답니다. 자신이 살던 시대와 지금은 정말 다르다는 것을, 딸의 선택도 충분히 존중받을 만하다는 것을요. 다음 날 한 선생님은 딸에게 말씀하셨답니다. 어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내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 내 인생은 내가 선택하는 거지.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네. 딸은 깜짝 놀랐답니다. 그리고 엄마를 꼭 안아주었어요. 엄마, 이해해 주셔서 고마워요. 엄마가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요. 한 선생님은 그때 느꼈다고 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굽히는 게 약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현명한 거라는 걸요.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라는 말은 강한 사람의 말입니다. 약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해요. 자존심이 상할까봐, 체면이 깎일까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잘못을 인정할 줄 알아요. 그리고 그것이 관계를 더 깊게 만든다는 걸 압니다. 특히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이 표현은 중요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앞에서 잘못을 인정하기 어려워하세요. 내가 너를 낳았는데, 내가 너보다 나이도 많고 경험도 많아. 이런 생각 때문에 먼저 사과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부모가 먼저 잘못을 인정하면 자녀도 부모를 더 존경하게 됩니다. 완벽한 부모보다 솔직한 부모가 더 사랑. 그렇다면 이 표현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첫째, 자신이 잘못 생각했다는 걸 깨달았을 때 바로 말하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말하기 더 어려워집니다.
깨달은 그 순간에 바로 표현하는 게 좋아요. 둘째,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짧았는지 말하세요. 제가 내 입장을 생각하지 못했네. 제가 옛날 생각에만 매달렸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면 더 진심이 전달됩니다. 셋째, 변명을 덧붙이지 마세요. 내가 생각이 짧았는데 그래도 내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하면 진정성이 떨어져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라고만 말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자주 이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매번 제가 틀렸어요 라고만 하면 상대방도 부담스러워할 수 있어요. 진심으로 잘못을 깨달았을 때만 사용하세요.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이 한마디가 갈등을 해결합니다. 여섯 번째 표현은 이해해요입니다. 이 말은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뜻이에요. 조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조 선생님은 올해 일흔네 살이신데요. 평생 친구였던 분이 있습니다. 그 친구는 최근에 지방으로 내려가기로 결정했답니다. 도시 생활이 힘들고 전원 생활을 해보고 싶다는 이유였어요. 조 선생님은 처음에 말렸답니다. 지방 가면 병원도 멀고 불편한데 여기서 평생 살았으면 여기서 늙어야지. 혼자 내려가면 외롭지 않아. 하지만 친구는 결심이 확고했어요. 조 선생님은 계속 설득하려고 했지만 친구는 점점 연락을 덜 하게 됐답니다. 어느 날 조 선생님은 깨달으셨어요. 자신이 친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외로워질까봐 말리고 있었다는 걸요. 그래서 친구에게 전화를 하셨답니다. 내가 미안해. 내 결정을 존중했어야 했는데 나는 네 선택을 이해해. 지방 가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 친구는 그 말을 듣고 울었다고 합니다. 고마워. 내가 이해해주니까 마음이 편해. 서울 올 때마다 꼭 연락할게. 조 선생님은 그 이후로 더 자주 친구와 연락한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니까 오히려 관계가 더 돈독해졌다고 해요. 이해해요라는 말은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선택을 존중받고 싶어 해요. 내가 동의하지 않더라도 상대방의 선택을 인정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해한다는 것은 동의하는 것과 다릅니다. 나는 다르게 생각하지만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숙한 태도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세상에는 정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 각자의 인생에는 각자의 길이 있다는 것. 친구가 선택한 길이 내 길과 다르더라도 그것을 존중해 줄 수 있어야 해요. 그렇다면 이 표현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첫째, 상대방이 중요한 결정을 말했을 때 사용하세요. 결혼, 이사, 직업 변경 등 큰 결정을 공유받았을 때 나는 네 선택을 이해해라고 말해주세요. 둘째, 의견이 다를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다르게 생각하지만 네 입장은 이해해. 이렇게 말하면 갈등이 줄어들어요. 셋째, 상대방이 힘든 선택을 했을 때 지지를 표현하세요. 힘든 결정이었을 텐데 나는 이해해. 내가 그렇게 선택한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해는 하는데 하고 뒤에 부정적인 말을 붙이면 안 됩니다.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내 생각은 이렇게 말하면 진정한 이해가 아니에요. 이해해요라고 말하고 더 이상 설득하려 하지 마세요. 오늘 여섯 가지 표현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마이너스 허락의 언어. 정말 좋은 포인트네요. 마이너스 인정의 언어. 제가 많이 배웠어요. 마이너스 겸손의 언어. 힘들었겠어요. 마이너스 공감의 언어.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마이너스 인정의 언어. 이해해요. 마이너스 수용의 언어. 이 여섯 가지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겁니다. 내 생각을 강요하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이해해요. 이 한마디가 서로 다른 삶을 연결합니다. 엔딩 삼 분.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여섯 가지 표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그럴 수 있어요. 상대방의 생각과 선택을 허락해주는 말. 두 번째, 정말 좋은 포인트네요. 상대방의 의견을 인정해주는 말. 세 번째, 제가 많이 배웠어요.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보여주는 말. 네 번째, 힘들었겠어요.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해주는 말. 다섯 번째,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말. 여섯 번째, 이해해요. 상대방의 선택을 수용하는 말. 이 여섯 가지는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겁니다. 내가 옳다고 주장하기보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거예요. 내 말을 들으라고 하기보다 먼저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겁니다.
대화의 고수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그 마음에 응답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오늘 소개한 여섯 가지 표현. 당장 오늘부터 한 가지씩 써보시면 어떨까요? 자녀에게, 손주에게, 친구에게, 배우자에게. 그럴 수 있어. 정말 좋은 생각이네. 나도 배워. 힘들었겠어. 내가 잘못 생각했어. 이해해. 이 한마디가 닫혔던 마음을 열어줄 겁니다. 멀어졌던 관계를 가깝게 만들어줄 거예요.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요. 진심 어린 한마디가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마음이 따뜻해지시나요? 또 어떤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편하게 이야기 나눠봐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만들 거예요. 감사합니다. 삶의 한 수였습니다.